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부자되기 미주부입니다. 지난 영상에서요, 월스트리트 전문가들 오백 명에게 설문조사를 했었는데 지금 현재 가장 좋은 투자처는 어디냐라고 이제 설문조사를 했을 때 전체 응답자의 사십이 퍼센트가 고배당주에 투자하는 게 좋다. 왜냐하면 올해 뭐 경기 침체나 스태그플레이션 등등 여러 가지 미국 경제에 대한 우려의 시선이 있기 때문에 배당금을 많이 주는 종목에 투자를 하면 좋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다는 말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는데, 자, 그래서 배당금도 많이 주고 주가도 많이 오를 수 있는, 어, 최고의 이티에프를 하나 골라본다면 어떤 종목을 고를 수 있을까? 제가 우리 미주부 구독자님들을 대상으로 해서 설문조사를 한번 해봤어요. 전체 주식 투자 금액이 어느 정도 되시는지 한번 설문조사를 해봤는데 주식 투자 금액이 일억 원 이상인 분이 가장 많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가 좀 더 금액을 올렸어야 됐구나 이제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생각보다 억 단위 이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댓글도 보니까 여기 십억 이상은 없네요 이런 분들도 계셨고, 나우님 같은 경우도 일억 이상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다니 놀라셨는데 저도 놀랐어요. 그래서 어, 굉장히 주식 비중이 크시구나, 올해 주가가 많이 빠졌을 때 스트레스도 굉장히 많으셨겠구나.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을 해본 거예요. 우리가 지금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대의 배당률을 자랑하는 그런 고배당 이티에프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한 일억 원 정도를 고배당 이티에프에 넣어놓으면 최소 월 백만 원씩은 배당금으로 또 챙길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변동성이 심한 그런 장에서는 고배당 이티에프에 투자하면서 멘탈 관리까지 같이 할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도 해봤거든요. 고배당 이티에프나 배당 성장 이티에프를 이렇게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 중에서 우리가 두 가지 정도 투자 전략을 한번 잡아보면서 어떤 이티에프가 가장 좋은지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한번 선정을 해볼게요. 자, 두 가지 투자 기준이라고 한다면 앞으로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미국의 경기 침체나 스태그플레이션이 우려가 되기 때문에 좀 변동성이 적은 고배당 이티에프에 투자하겠다 이런 전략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시장을 이길 수 있는 안정적인 수익률도 보장하면서 배당금도 계속 올려주는 배당 성장 이티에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장기 투자용과 단기 투자용으로 어떤 이티에프가 적합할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총 네 가지의 선정 기준을 한번 잡아봤어요. 첫 번째로 시장의 수익률을 이길 수 있는가. 시장의 수익률이라고 하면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 같은 이 시장의 수익을 이길 수 있는가, 이걸 첫 번째 선정 조건으로 잡아봤고요. 두 번째는 하반기 또는 내년까지 올 수 있는 경기 침체나 스태그플레이션에 강한 종목은 어떤 종목인가, 이거를 두 번째 선정 조건으로 잡아봤고요. 자, 세 번째는 투자 기간을 육 개월, 일 년 이내로 할 것인지 아니면 장기로 갈 것인지에 따라서 선정할 종목이 좀 달라질 것 같아서 세 번째 조건으로 넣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투자 기간에 따라서 고배당 이티에프를 선택할지 또는 배당 성장 이티에프를 선택할지 그 기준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네 가지 기준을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최고의 ETF 하나를 한번 선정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 전에요. 어떤 이티에프가 배당금을 가장 많이 주는지를 한번 알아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단 배당률로 한번 정렬을 해봤더니 지금 큐아이엘디 이티에프가 지금 연 배당률이 십오 퍼센트나 됩니다. 지금 큐아이엘디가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어, 연초 대비 좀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지금 상대적으로 배당률이 좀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물론, 어, 포워드 기준으로 하면 한 십일 점 칠 퍼센트 정도 되는데 현재 기준으로 보면 지금 십오 점 일육 퍼센트 정도 되고, 지금 배당률 기준 이 위는 아, 제이이피아이 이티에프입니다. 지금 현재 티티엠 기준 구 점 삼사 퍼센트고 포워드 기준으로 보면 십삼 점 사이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배당금을 많이 주는 ETF 두 개 정도를 한번 꼽아보자면, 어, 큐아이엘디와 제이피아이 이 두 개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배당금을 얼마나 꾸준히 오래 올려줬는지 이것도 한번 같이 보면요, 여러분들과 함께. 자, 일단 큐큐큐는 제외할게요. 큐큐큐는 배당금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얘는 일단 제외하고, 배당금을 오래 올려준 종목은 역시 이제 에스씨에이치디입니다. 그래서 뒤에서 다시 보여드리겠지만 십 년 이상 이제 배당금을 꾸준히 올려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에스씨에이치디 같은 경우는 현재 배당금이 삼 점 삼오 퍼센트고 이제 포워드 기준으로 하면 현재 주가 기준 삼 점 팔팔 퍼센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제가 방금 전에 첫 번째 선정 기준을 말씀드렸었던 시장의 수익률을 이길 수 있는가, 이 부분을 한번 알아볼 건데, 먼저 삼 년 수익률을 제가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삼 년 수익률이 있고 삼 년 토탈 리턴이 있는데, 이제 삼 년 토탈 리턴은 이 배당금을 재투자했을 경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얘로 한번 정리를 해봤더니요, 큐큐큐가 워낙 이제 나스닥의 이제 수익률이 좋기 때문에 토탈 리턴으로 해도 큐큐큐가 일 위인데 배당 이티에프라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일단 얘는 제외할게요. 얘는 깍두기라고 보고. 자, 그래서 삼 년 토탈 리턴, 이 시장을 대표하는 스파이나 큐큐큐를 제외하고 보면 에스씨에이치디가 일 위였어요. 그러니까 큐큐큐가 일 위였고 에스씨에이치디가 이 위, 에스앤피 오백, 네, 스파이는 사 위였습니다. 자, 삼 년 수익률이 삼십칠 점 사팔 퍼센트 정도 되고, 에스씨에이치디 같은 경우가 이제 이 위인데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삼 년 토탈 리턴은 큐큐큐를 제외하면 에스씨에이치디가 괜찮았다. 참고로 고배당 이티에프인 큐아이엘디 같은 경우는 팔 위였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앞으로 꾸준히 성장하냐 이 측면에서는 큐아이엘디는 굉장히 하위권에 있기 때문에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오 년 수익률을 한번 볼게요. 자, 오 년 토탈 리턴을 한번 봤거든요. 여기서 이제 보시면 워낙 이제 큐큐큐는 시장 수익률이 좋기 때문에 큐큐큐가 일 위를 했고요. 큐큐큐 다음에 이제 이 위가 에스씨에이치디입니다. 저는 에스앤피 오백보다 토탈 리턴이 에스씨에이치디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어, 의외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 년 수익률도 토탈 리턴으로 봤을 때는 에스씨에이치디가 에스앤피 오백보다 좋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십 년 토탈 리턴을 한번 볼게요. 십 년 토탈도 보면 큐큐큐가 부동의 일 위고요. 이 위는 에스씨에이치디, 삼 위가 스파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장기 투자 목적으로 볼 때도 이 에스씨에이치디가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하는 것보다 낫다. 물론 배당금을 재투자했을 경우에 한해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자, 그러면 또 이것도 한번 볼게요. 자, 이천이십이 년 들어서 굉장히 많이 빠졌잖아요. 그러면 연초 대비 방어를 잘한 종목은 어떤 종목인가를 봤더니 에이치디브이라는 이티에프였습니다. 지금 에스씨에이치디 같은 경우는 오 위에 랭크되어 있었고요. 연초 대비 십 퍼센트 정도 빠졌고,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연초 대비 십팔 퍼센트가 빠져 있고요. 그 다음에 나스닥 같은 경우는 연초 대비 이십오 퍼센트가 빠져 있습니다. 큐아이엘디 같은 고배당 이티에프도 많이 빠졌어요. 십구 점 구이 퍼센트로 에스앤피 오백보다 많이 빠졌는데, 참고로 큐아이엘디 같은 경우는 코로나 전까지만 놓고 보면 한 이십이 불에서 이십사 불 정도 원래 박스권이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코로나 때 칠 점 구구 불까지 빠졌었죠. 그래서 그 이후에 다시 이제 소폭 상승을 하다가 지금 다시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빠졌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전체적으로 주가 범위가 십팔 불, 십칠 불에서 한 이십사 불 정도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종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꾸준히 상승하는 종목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지금 주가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배당률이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요, 저 같은 경우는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그냥 좀 멘탈 관리용으로 단기로 가져갈 용으로는 큐아이엘디 같은 이티에프가 좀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고요. 자, 그 다음에 장기로 가져갈 용도, 이 용도로는 에스씨에이치디가 좋아 보이더라고요. 지금 자, 십 년 토탈 수익률도 보면 에스앤피 오백보다도 더 좋았기 때문에 장기로 들고 갈 하나의 종목을 한번 꼽아보라고 한다면 에스씨에이치디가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거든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자, 그래서 우리가 한 십 년 전에 이 에스씨에이치디에 일억 원 정도를 투자했다면 어떻게 됐을까, 이걸 한번 계산을 해봤거든요. 이십칠 점 팔육 불이었더라고요. 자, 십만 불로 가정을 해보면 총 이천오백팔십구 주를 살 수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십 년 전에 우리가 받을 수 있는 배당금이 얼마인지 제가 또 봤더니, 자, 이게 십 년 전 배당금이었거든요. 그래서 얘를 더해보면 총 영 점 팔일 불이 나와요. 이천오백팔십구 주를 곱해보면 총 이천구십칠 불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십 년 전에 배당률은 한 이 퍼센트 정도가 됐다. 이 점 공구 퍼센트 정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십 년 전에 투자한 거를 그대로 뒀을 경우에 현재 연 배당금이 얼마인지 보면 이 점 육 불 곱하기 이천오백팔십구 주를 했더니 배당금이 육천칠백삼십일 불이거든요. 그래서 투자 원금 대비를 보면 배당률이 육 점 칠 퍼센트가 됩니다. 그러니까 십 년 전에 비해서 배당률이 굉장히 올라간 거죠. 자, 그러면 십 년 동안 이 배당금을 꾸준히 올려줬기 때문에 배당금만 삼 점 이 배가 상승을 했고요. 아, 투자 원금은 지금 십 년 기준으로 보면 지금 이 점 팔육 불 에서 지금 현재 칠십이 점 오 불이기 때문에 투자 원금은 계산을 해보면 십팔만 칠천칠백이 불이 되거든요. 그러면 배당금을 재투자했을 경우엔 어떻게 됐냐? 이 경우에는 어, 투자금이 이십오만 사천칠백 불 정도가 되거든요. 십 년 만에 어, 배당금을 재투자했을 경우에는 수익률이 한 이백오십사 퍼센트 정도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배당금을 재투자해서 계속 에스씨에이치디를 샀다면 지금 현재 배당률이 한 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거죠. 굉장히 장기를 들고 가기에 좋은 이티에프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에스씨에이치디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면 운용 수수료가 영 점 영육 퍼센트로 굉장히 저렴한 편이더라고요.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운용 시작일은 이천십일 년 시월 이십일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운용 기간이 한 십일 년 정도 된 이티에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이 에이유엠 부분 자산 규모를 보면 한 삼백사십팔억 달러 정도 됩니다. 자산 운용 규모가 한화로 사십조 원 이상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스씨에이치디가 이제 운영하는 상위 종목들을 한번 봤더니 먼저 보유 비중이 가장 높은 종목이 일 위가 머크고요. 이 위가 펩시입니다. 자, 삼 위가 코카콜라인데 지금 이런 기업들도 배당금을 거의 육십 년 가까이 꾸준히 올려준 그런 기업들이죠. 자, 그 다음에 버라이즌 같은 종목도 보이고 화이자 같은 종목도 보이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보다 조금 더 변동성이 작은 그런 종목들 위주로 구성이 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가 개인적으로 진짜 좋아하는 종목인데 브로드컴도 보유 종목 기준 상위권에 포진되어 있고, 뭐 아이비엠 같은 기업들도 있고요. 시스코 같은 기업들도 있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에스씨에이치디가 보유하고 있는 이 상위 종목들만 봐도 굉장히 괜찮아 보입니다. 예, 블랙락도 보이고 대표적인 고배당주죠. 예, 알트리아 그룹도 보이고요. 저는 만약에 지금 자산 배분을 조금 하면서 우리가 좀 평생 꾸준히 적립식으로 투자할 종목 하나를 고른다면 에스씨에이치디도 굉장히 좋아 보이더라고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도 궁금한데 댓글로 또 좋은 의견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